찬양하겠습니다. 542장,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염병이 창궐하고 또 이렇게 한파가 몰아치는 가운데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복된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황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하나님 그러기에 더욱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주님을 사모하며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마음껏 모여 예배하고 아버지 교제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우리에게 또 이렇게 하나님 가정에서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 축복이 더하여지게 하시고 새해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경제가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성도들이 땀 흘려 아버지 수고하는 그 수고들의 열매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도우시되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형통케 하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시며 새 힘을 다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 속에 나라를 지키기 위해 수고하는 장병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 저들이 더 영육간에 성숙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간구를 아시는 주님, 주님의 선하심으로 응답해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깨닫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540장 찬송합니다. <clears throat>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누가복음 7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부터 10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다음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이사를 해가지고 사시는 제2의 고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주님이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거기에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 이 백부장은 로마인이죠. 로마가 자기들이 정복한 그 땅에 군사들을 파견해서 그 땅의 치안을 담당하게 합니다. 그래서 반란군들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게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정복한 땅에 파견된 군사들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굉장히 그들은 그 땅에서 엄청나게 권력을 자랑하고 또 사람들에게 많은 것들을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죠. 더군다나 이 백부장은 자기 밑에 수하에 100명의 병사들이 있는 뭐 크게 권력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얼마든지 그 권력을 내세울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어졌다. 종이라고 하는 그 자기가 데리고 있는, 더군다나 이 종은 당시의 어떤 신분으로 보면 굉장히 천민이죠. 자, 그런데 그 종이 사랑하는 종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그 종이 병들어 죽게 되어졌을 때에 그를 아끼는 마음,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이 백부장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의 어떤 인격을 보면 종을 사랑하고 또 그 종을 위해서 장로 몇 사람을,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예수님이 불치병을 고치고 하는 이런 많은 기적을 행한다는 소문을 듣고 나서 예수님께 가서 그 종을 고쳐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백부장이 왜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냈을까? 자기가 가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건방져 보이잖아요. 자, 그런데 사실은 반대였습니다. 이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보내는 것은 유대인들이 기본적으로 이방인들을 꺼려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리어 자기를 낮추는 것이죠. 자기를 낮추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보내어가지고 예수님에게 자기의 처지를 말씀해 주시도록 도움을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싫어하는 정도가 거의 그냥 동물 취급하잖아요. 그래서 부정하게 여기잖아요. 부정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를 낮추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4절에 보니까 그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 가지고 간절히 말합니다. 만약에 이 유대인의 장로가 백부장이 그냥 시키는 일을 어쩔 수 없이 하는 위치에 있었다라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진 않았을 겁니다. 구하진 않았겠죠. 그런데 이 유대인의 장로들도 흔쾌히 이 백부장의 요청을 받아들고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간절히 그 일을 예수님께 아뢰게 되는데 이렇게 말하죠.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합니다. 이방인이지만, 이방인의 그 백부장이지만 예수님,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도움을 줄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투로 말한 거죠. 물론 예수님께 나와 가지고 자격을 내놓고 이만했으니까 주님이 고쳐주십시오라고 자격을 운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만 유대인의 장로들이 이 백부장을 변론하면서 이 사람은 이럴 만한 자격이 있다. 이 말은 결국 그 사람은 우리 유대인과 다를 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습니다. 유대인들을 사랑한다. 비록 정복한 그 땅에 와가지고 파견되어진 그런 어떤 장교지만 그가 그 피지배인들을 함부로 하지 아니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인격적으로 돋보이는 모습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회당을 지어줬다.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안식일마다 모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이런 장소죠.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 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백부장은 유대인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최소한 잘 알고 있고 배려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었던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유대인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 사람의 이 청을 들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사람 그만한 어떤 자격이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함께 가실새 6절에 그렇게 돼 있어요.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듣고 나서 그래, 내가 가서 고쳐줄게 라고 말씀하시고 길을 출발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이 백부장이 전해 듣고 그리고 나서는 벗들을 보내어서, 이 벗들이 유대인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보내어 가지고 예수님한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백부장이 얼마나 겸손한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맞이하기에는 너무 작고 초라한 존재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마치 베드로가 그 예수님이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에 많은 물고기가 딱 잡히자마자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했던 그런 예수님에 대한 그런 어떤 고백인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백부장의 얘기를 이렇게 주목해 보면 그 엘리사 시대에 아람에 있는 그 군대 장관 나아만, 나병에 걸려가지고 자기 집안에 끌려온 어린 소녀가 말해주는 대로 이스라엘 땅에 가면 고칠 수 있다고, 선지자가 계신다고 이 얘기를 듣고 왕의 허가를 받고 이스라엘 땅에 와가지고 먼저 왕을 찾아가고, 그리고 왕이 말해주는 대로 선지자를 찾아갔는데 선지자가 나와서 마중해주지 않는다고 화를 내고, 내가 누군데 함부로 나를 이렇게 취급을 하느냐, 적어도 나와가지고 내 환부에다 손을 얹고 기도해 주든지 뭔가 주문을 외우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가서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 그랬더니 막 화를 내었던 그 나아만이 우리가 생각이 납니다. 오늘 백부장은 반대예요. 자기를 한껏 낮추었습니다. 주님 수고하지 마십시오. 내 집에 들어옴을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권위 앞에 자기는 예수님을 맞이하기에는 너무 작은 자입니다. 물론 뭐 한 나라의 군대 장관과 파견된 백부장의 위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계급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예수님을 대한 태도가 정반대인 모습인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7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내었던 이유가 자기가 뭔가 교만해서 누구를 시킨 게 아니고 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는 감당할 수 없는 자였습니다. 나는 작은 자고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나가지 않고 그래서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낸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수 있다라는 거 저 압니다라고 말했어요. 이 백부장에게는 첫째는 예수님에 대한 자신을 낮추는 이런 어떤 마음도 있지만, 또 하나의 이 백부장의 믿음이 뭐냐 하면, 말씀만 하시면 굳이 환부에다가 손을 얹지 않아도, 환자에다가 안수하지 않아도 말씀만 하시면 그 병이 떨어질 줄 내가 믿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믿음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 당신은 완전히 어떤 것도 명령하시면 이루어지는 그런 분이십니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마치 하나님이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말씀으로 창조하셔서 말씀했더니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던 것처럼 예수님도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의 병도 고쳐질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이게 만물에 대한 명령권자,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권위뿐만 아니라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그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8절에 이런 말을 했어요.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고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다. 특히나 이 군대는 조직 체계이고 지위가 이게 아주 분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상관이 부하에게 명령을 하면 부하는 그렇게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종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말씀만 하시면 세상의 그 모든 것들도 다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만물의 명령권자가 맞죠. 그런데도 여전히 세상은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분의 명령에 귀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있는 이 세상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백부장의 이 믿음의 고백은 정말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놀랍게 여겨서 따르는 무리들을 돌아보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 예수님이면 나을 수 있습니다. 주님 원하시면 이것도 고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을 했던 많은 그 믿음의 고백들이 있지만, 근데 이 백부장이 고백했던 이 고백은 놀라운 고백이죠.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예수님이 모든 만물의 명령권자이고 말씀만 하시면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죠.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라고 말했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는 것이 거고요. 이 일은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관계없습니다. 누구나 다 믿음으로 구원 얻게 되고 누구나 믿음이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합니다. 10절에 보니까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더라.
이 백부장의 고백처럼 예수님이 명령하신 거죠. 그 종을 낫도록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으면 이렇게 역사가 일어난다. 요한복음 11장 40절에 있는 말씀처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백부장의 이 믿음을 보고 그의 인격을 보게 되었습니다. 비록 자기가 사람들 위해 군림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남용하지 않고 도리어 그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을 위하여 선한 일들을 할 뿐만 아니라 자기 밑에 있는 하인을 정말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자기가 수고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정말 예수를 믿는 우리 성도들 안에 인격적인 성숙함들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인격의 성숙함이 없다라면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줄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도 오늘 이 백부장의 고백처럼 정말 주님은 모든 만물의 명령권자이시고 모든 것들을 결정하시는 우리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면 얼마든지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보잘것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감사했으면 좋겠고요. 우리에게도 이 백부장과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믿음 없는 우리들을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